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어게인 마이 라이프 김지은 캐릭터컷 공개 알파걸 완전체 관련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SBS 상반기 기대작 어게인 마이 라이프 김지은이 스펙에서 성격까지 모두 갖춘 슈퍼 알파걸로 변신, 안방극장에 짜릿한 우먼파워를 선보입니다. 오는 사월 팔 일 금요일 밤 열 시 첫 방송하는 SBS 새 금토 드라마 어게인 마이 라이프는 인생 이 회차, 능력치 만렙 열혈검사의 절대 악응징기로 이해날 작가의 동명 웹소설을 원작으로 합니다. 김지은은 극중 천하그룹의 외딸이자 소문난 천재 김희아 역을 맡았습니다. 희아는 미모와 스펙, 단단한 소신과 강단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슈퍼 알파걸. 특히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거침없이 나아가는 김희아가 인생 이 회차의 김희우 이준기 분와 만들어낼 조력 케미에도 기대가 모아집니다. 이와 관련 어겐마 측이 십사 일 월요일 공개한 스틸에서 김지은은 당찬 표정과 주변을 환하게 만드는 밝은 분위기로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천하그룹 외딸이라는 타고난 집안 내력에 비범한 지력과 행동력까지 갖춘 그녀에게 부족한 것 없는 엘리트 포스가 뿜어져 나옵니다. 특히 여린 외모에 대비되는 정의감은 불의 앞에서 더욱 불타는 걸 크러쉬로 반전 매력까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에 김지은은 극중 희아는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럽고 유해 보이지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단단한 친구라고 설명, 빠져들 수밖에 없는 알파걸의 탄생을 예감하게 합니다. SBS 어겐마 제작진은 김지은의 밝고 솔직한 매력이 김희아 캐릭터와 많이 닮아있다. 시청자분들도 김희아를 보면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같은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SBS 새 금토 드라마 어게인 마이 라이프는 우아한가의 한철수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제이 김율 작가가 집필하며 영화 극한직업의 이병헌 감독이 각색을 맡았습니다. 여기에 이준기, 이경영, 조태섭 역, 김지은을 비롯해 대배우 이순재, 우용수 역과 특별 출연의 완성도를 담보합니다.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후속으로 오는 사월 팔 일 금요일 밤 열 시 첫 방송됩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